동영상.
진심으로 나 빵 터져 있어.
동재 오빠 내가 지금 이렇게 되게 못생겨서 못생긴 얼굴로 말해서 미안한데 오빠 있잖아.
내 통역아.
<laughs> 1학기 때 나랑 같이 기장이 해줘서 고마웠고 오빠 진짜 수고한 거 알고 계속 혼자 자책하지 마. 오빠 진짜 짱이었어. 동재 짱!
형의 시대는 끝났어. <laughs> 형 너무 수고했어. 앞으로 잘할게.
새 시대의 사람. 네가 잘해갖고 이렇게 우리 애들 이만큼 모인 것 같으니까 정말 수고했어. 1년 동안 파이팅. 지금 동정, 한채영, 건이랑 PC방에 있겠지만 내가 같이 가지 못한 거 되게 미안하게 생각하고 1년 뭐 2학년 신청 와서도 같이 잘 지내자.
내가 모았어, 오빠.
파이팅. 아, 형. 아, 야, 이거 PC방 건지 오글거리는 건지 모르겠다.
오빠 1학기부터 친하게 지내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고 언니랑도 오래오래 가고 되게 친해, 되게 친해. 언니랑도 되게 오래오래 가고 사랑해.
오! 야, 오동재 너 지금 PC방에
그거는 깨진 다음에
PC방에 정신 있는 거야 없는 거야? 야, 밥 먹자. 내일 먹자.
얘 군대 가기 전에 먹어. 군대 가기 전에 먹어.
200일 전에.
아, 군대 1년 동안 고생 많았고 이제 좀 쉬면서 학점도 좀 챙기고 내가 할 말 아니지만 뭐 아무튼 다른 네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거 반활동 하느라 못했던 거 앞으로는 많이 열심히 하고 재밌게 즐기고 학교생활 수고 많았어 1년 동안.
1년 동안 반장 역할 너무 잘해줘서 고맙고 이제 반장 그만뒀으니까 자기 일부터 좀 잘 챙겼으면 좋겠어.
동재야 수고했고 우리 동생이 너 되게 잘생겼대. 1년 동안 진짜 수고했어. 파이팅!
우리 나? 오동. 1년 동안 진짜 수고 많았어.
쫄깃쫄깃.
동재 짱!
오동통통.
빠이빠이. 수고했어. 아, 잠깐 잠깐. 오동 파이팅!
역광 역광. 오빠 1년 동안 수고했어. 반활동 참여 많이 못해서 미안해. 수고해서 고마워.
하트 하트 제 하트. 한 번만 해줘라.
이제 내가 상문동 꿀강이라고 추천했는데 이번엔 깎게는 아닌 것 같다. 미안해.
미안해.
아니, 야, 다 같이 아이, 됐다.
동지형 롤 끊어.
안녕. 그동안 고생 많았다.
오빠는 정말 노답인 것 같아. <laughs> 아, 근데 자창공 때부터 시작해서 1학기 동안 1학기에는 자창공 같이 하고 2학기 때는 뭐 봉사활동이나 아니면 다른 외부 공모전 같은 것도 같이 하면서 정말 많이 친해졌는데 2학년 때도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고 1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. 애들한테 뭐 서운했다거나 아니면 속상한 거 있어도 훌훌 털고 2학년 때도 계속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. 수고했어, 오빠.
오빠 1년간 고생 많았고
동재야, 1년 동안 수고했고, 너도 바쁠 텐데 이래저래 일 챙기느라고 진짜 고생 많았어. 그래도 1년 동안 진짜 잘해줘서 고맙다.
동재야, 1년 동안 남들이 다 하기 싫어하는 역할 스스로 맡아줘서 1년 동안 프리스타일 13 잘 거둬줘서 고마워. <laughs> 네가 학생회 들어왔으면 했는데 넌 기장감이어서 그냥 냅뒀었어. <laughs> 아무튼 1년 동안 고마웠고 수고했어.
동재야, 1년 동안 기장으로서 이렇게 참 열심히 한 것 같다. 그래. 참 훌륭한 기장이었어. 수고해.
이제 하면 돼? 동재야, 너 롤은 안 하는 게 좋겠어. 못해.
동재 오빠 1년 동안 수고 많았어.
아, 수고 많았어. 동재 오빠 수고 많았어. 말씀 일찍 나 왜? 너 과제 좀 일찍 내.
진짜 수고 많았고 고마웠어.
수고 많았어.
그래!
동재야, 안녕. <laughs> 1년 동안 내가 참여를 잘 못했는데 항상 이해해줘서 너무 고마워. <laughs> 왜 이렇게 어색하지? 앞으로 만나면 인사하자.
동재 오빠 1년 동안 진짜 고생 많았고 되게 한 명 한 명 잘 챙겨주려는 것 같아서 되게 어른스러웠다고 해야 되나? 멋있었던 것 같아. 뭐 앞으로도 잘 지냈으면 좋겠다 해야 되나? <laughs> 나 이제 너 차례야.
동재 형 1년 동안 너무 수고했어. 물론 형이 그렇게 하고 싶어서 했던 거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애들 한 명 한 명한테 다 이렇게 친하게 잘 해주고 그런 거 보면서 너무 고마웠거든. 앞으로 이렇게도 잘 지냈으면 좋겠고 1년 동안 너무 고마웠어. Thank you.
찍어 찍어 찍어.
네, 영상에 들어가줄게.
오동재, <laughs> 마지막은 나다. 이렇게 애들이 너를 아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고, 1년 동안 진짜 너가 고생한 거랑 진짜 마음 졸인 거 다 아니까 진짜 고마워. 그리고 내년 생일은 진짜 성대하게 차려줄 테니까 내년 반 행사 많이 많이 참석해주고 진짜 도와줬으면 좋겠어. 그리고 내년에는 더 친해졌으면 좋겠고, 오동재 화이팅!